자, 안녕하십니까. 자, 두 번째 시간 우리 경찰의 분류에 대해서 행정경찰과 사법경찰로 구분하죠. 자, 그 구분에 관한 문제를 모의고사를 통해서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행정경찰과 사법경찰의 구분은 삼권 분립사상에 도출했던 프랑스의 죄와 형벌법전에서 최초로 확립되었다. 맞나요? 자, 그렇죠. 자, 프랑스는 뭔가 구분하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죄와 형벌법전에서 행정경찰과 사법경찰이라는 개념을 설정을 하고 구분하는 그것을 최초로 규정한 법률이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프랑스에서 유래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2번. 자, 광의의 행정경찰은, 자, 흔히 이제 광의란 말을 생략하기도 합니다. 그냥 행정경찰은 이렇게 해도 광의란 말이 생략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경찰 업무의 독자성 여부에 따라서 보안경찰과 협의의 행정경찰로 나눌 수 있으며, 맞나요? 자, 협의의 행정경찰은 다른 행정작용과 결합해서 그 부수작용으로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를 유지하기 위한 경찰을 의미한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행정경찰과 사법경찰로 구분했습니다. 프랑스에서. 자, 행정경찰은 어떤 거고 사법경찰은 어떤 거죠? 행정경찰은 한마디로 쉽게 이야기하면은 싸움을 말리는 것까지죠. 사법경찰은 이제 어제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누가 먼저 때려서 이렇게 수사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과거에 대해서 수사하는 것이죠. 그래서 행정경찰은 또 다른 말로 이제 독일의 학자들이 우리 경찰 개념을 발전시키면서 어떻게 설명했냐면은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를 위해서 일반 통치권에 근거해서 명령, 강제하는 작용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거 들어봤죠? 이것은 실질적 의미의 경찰 개념하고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자, 경찰의 개념을 한번 보면은 우리가 이제, 사법경찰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행정경찰로 나눌 수가 있죠. 이렇게 흔히 이렇게 이제 나누는데, 요 구분은 프랑스에서 유래되었다고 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이 행정법에서 공부하는 경찰은 행정경찰입니다. 사법경찰은 이제 같은 법률이 형사법에 적용되는 이런 경우죠. 그래서 우리 승진 과목으로 하면 형법, 형소법이 적용되는 과목이 사법경찰이고, 우리 실무종합 혹은 경찰학이 적용되는 과목이 행정경찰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행정경찰을, 자, 요걸 어떻게 설명했냐면은, 자, 사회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를 위해서, 자, 일반 통치권에 근거해서, 그죠? 통치권에 근거해서, 자, 명령 강제하는 작용으로 이렇게 독일의 학자들이 정의를 했죠.
이게 행정경찰이에요. 자, 이것은 다시 뭐로 나눠진다? 자, 협의의 행정경찰. 자, 협의의 행정경찰이라는 개념을 가지고 와서 협의의 행정경찰은 뭡니까? 이것은 그 일반 행정경찰이 이제 명령 강제하는 경우를 말하죠. 그리고 보안경찰도 됐습니다. 자, 아무튼 요런 두 경찰이 요걸 한다 이거죠. 그죠? 요걸 이렇게 명령 강제한다 이거죠. 하는데 협의의 행정경찰은 일반 행정기관이 명령 강제하는 것을 말하고, 보안경찰은 우리 경찰 기관이 명령 강제하는 것을 말해요. 그러면 경찰이라고 하면 이 두 가지를 모두 합한 거죠. 합한 게 행정경찰이고, 요게 전체가 경찰의 개념이야. 그럼 우리가 이제 실무종합이나 경찰학에서 공부하는 개념은 우리 보안경찰 말고도 협의의 행정경찰도 함께 포함시켜서 공부하는 겁니다. 그런 개념이죠. 그죠? 자, 그래서 지문을 보면은, 자, 이번에 광의의 행정경찰은, 그러니까 사법경찰을 제외한 나머지 행정경찰은, 자, 독자성 여부에 따라서, 자, 보안경찰과 협의의 행정경찰로 나눌 수가 있죠. 자, 협의의 행정경찰은 한마디로 일반 행정기관이 뭐 자기 업무가 있습니다. 자기 업무가 있는데 그 업무에 부서에서 명령 강제하는 거야. 공공의 안녕과 질서 유지를 위해서. 자, 그런 것들을 경찰이라고 부르는 거죠. 경찰이라고. 자, 여기서 조금 헷갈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죠? 야, 그걸 왜 경찰이라고 불러? 아니, 왜 그러냐면은 독일 19세기 학자들이 그렇게 정의했대요. 그러니까, 자, 일반 행정기관, 예를 들면은 뭐, 지금으로 치면은 뭐 보건소가 될 수도 있고, 그죠? 뭐, 그리고 뭐, 예를 들면은 여러 가지, 뭐, 예를 들면 철도청도 될 수가 있고, 그죠? 산림청, 뭐, 산림, 그리고 여러 가지 뭐, 각종 뭐, 도로관리청, 각종 이 부서들이 있죠. 그 걔네들의 고유한 업무가 있는데 그 업무에 가만히 보면은 명령 강제하는 업무도 있죠, 그죠? 뭐 행정조사를 한다든지, 그죠? 위반하면 뭐 처벌할 수도 있고, 그죠? 명령 강제하는 업무는 전부 다 싸그리 모아가지고 경찰이야! 라고 부르는 거죠. 그렇죠? 우리 경찰기관이 하는 것을 보안경찰이다 이렇게 부르는 거죠. 이걸 다 합하니까 경찰의 범위가 얼마나 넓어요, 그죠? 모든 기관이 명령 강제하는 건 다 경찰에 불렀으니까 엄청나게 범위가 넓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19세기의 이 개념하고는 현대 개념하고는 안 맞죠. 현대는 이런 거 필요가 있냐? 우리 경찰도 아닌데 빼버리자. <laughs> 그죠? 이런 개념이 나오는 거죠. 근데 아무튼 자꾸 그렇게 하면 헷갈리니까 시험에서는 19세기를 기준으로 한다. 그래서 협의의 행정경찰 다 포함하는 개념이다. 이런 개념입니다.
자, 그 다음은 3번. 일반 행정기관이 자, 실질적 의미의 경찰 작용을 하는 경우는 있죠. 일반 행정기관도 뭐 자기 업무 관련해서 명령 강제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죠? 권력적인. 자, 그런 걸 하면은 그것도 경찰이야. 실질적 의미의 경찰이야. 자, 실질적 의미의 경찰이라는 게 뭡니까? 본래 경찰이 하는 임무를 말하는 것이죠. 그죠? 본래적인 경찰의 모습이야. 이렇게 19세기에 독일의 학자들이 정의한 겁니다. 본래적인 모습이라고 본 거죠. 지금은 <laughs> 전혀 이해하기 어려운데, 그죠? 자, 그래서 일반 기관도 실질적 의미의 경찰 작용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형식 의미, 그러니까 법률에서 정한 바대로 보통 경찰기관이 집행하는 작용, 보통 경찰기관이 법률에 따라서 하는 작용, 자, 그런 것은 할 수가 없겠죠? 보통 경찰기관이 아니니까. 그래서, 자, 이것은 맞습니다. 자, 경지법상 불신검문을 이제 즉시강제를 보는 견해에 의하면은, 불신검문을 즉시강제다. 자, 즉시강제라는 건 뭡니까? 권력적이죠. 다시 말하면 불신검문을 권력적인 그런 활동으로 보는, 작용으로 보는 견해에 의하면은, 불신검문은 이제 명령 강제하는 권력적이니까, 당연히 이제 우리 경지법에 규정되어 있으니까 형식 의미의 경찰에 해당되죠. 법률에 규정되어 있으면은, 형식 의미의 경찰에 해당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권력적이기 때문에 실질적 의미의 경찰에도 해당되는 것이죠. 자, 불신검문에 대해서는 몇 가지 학설이 있습니다. 학설이. 자, 불신검문을 우리가 요거까지 들어가면 약간 깊게 들어가긴 한데, 어쨌든 학자들 간에 대립이 있죠. 자, 불신검문이라는 것은 우리가 수상한 사람에 대해서, 그죠? 범죄를 했거나 하려 하거나 이를 안다고 하는 사람을 정지시켜서 질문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것은 이제 불신검문 당하는 사람은 거절할 수가 있죠. 자, 그런 상황인데 다만 거절할 수 있지만 판례에 의하면 우리가 앞을 가로막는 정도로 유형력을 행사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 것도 못하면 아무런 실효성이 없겠죠. 그래서 유형력을 행사할 수는 있다. 그래서 불신검문의 성질을, 자, 이것은 행정경찰이다. 그러니까 행정조사하는 거 아니냐. 어떤 여러 가지 과태료를 부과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행정처분을 하기 위한 행정경찰의 작용이다. 혹은 결국은 수사를 하기 위한 전 단계지 사법경찰 작용이다. 이렇게 보는 입장이 있는 거죠. 자, 사법경찰부터 보면은, 야, 수사는 원래 임의적 수사가 원칙이잖아. <clears throat> 영장 없이 하는 것이니까 불신검문은 임의수사지 임의적인 활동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임의적으로 보고, 자, 근데 행정경찰로 보는 입장에서는 조금 나눠집니다. 요거를, 자, 완전히 임의적으로 보는 비권력적 사실행위로 보는 입장이 있다. 그래서 전혀 유형력도 행사할 수 없는 입장으로 완전한 임의적인 것을 보는 경우가 있고, 근데 약간은 어느 정도 유형력을 행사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권력적 행정조사다. 수사는 아니죠. 행정경찰이니까 행정조사로 보는 거죠. 다만 권력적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또 하나는 약간 더 오버해서 야, 즉시강제로 보는 거다. 이건 즉시강제도 가능하지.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아무튼 여기서 자, 이 권력적인 행정조사, 즉시강제를 보는 입장은 요거는 이제 권력적으로 보기 때문에 불신검문은 명령 강제하는 실질적 의미의 경찰로 보게 되는 입장이고, 비권력적이다. 그리고 임의적인 활동이다. 이렇게 보는 입장은 불신검문을 그죠? 권력적인 활동이 아니기 때문에 실질적 의미의 경찰 개념에서 제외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개념이 대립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행정경찰과 사법경찰 그리고 실질적 의미의 경찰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